갑시다. 저희는 지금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기 위해 재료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. 나머지 하나는 뭐지? 어딨지? 하여튼 세 가지를 살 거야. 어, 배고파. 세인즈버리에 찾는 게 없어서 웨이트로즈로 다시 가야 돼요.
지쳤어?
기차 타고 가요.
Then do you have
Coffee.
Yeah.
In the fridge. Do you want a frozen one or normal fridge one?
어. Lovely, thank you.
Same one.
Thank you.
타다! 하지만 피스타치오 크림이 <laughs> 더 구하기 어렵다는 거.
아, 아까도 그 달려온 것처럼 좋아했어야 되는데. 빨리 좋아해, 어서.
다크랑 밀크를 섞었어요. 안 되네.
언니 근력 운동 좀 해야겠네.
쉬워?
응.
쉽다고?
응.
그리고 1분 다시 돌리랬어. 아, 덥다. 오이씨, 양 엄청 줄었다. 와, 지금 엄청 준다. 저것도 할까 그냥? 괜찮아.
응? 먹어봐. 해볼래? 맛있는데 너가 좋아할지 모르겠어. 아니, 이건 그냥 퍼먹어도 맛있겠는데?
한 입 퍼먹어.
아, 아까워. 나중에 남으면 퍼먹을래. 헉, 예쁘잖아? 예뻐!
응.
어디가? 일로 와. 와서 봐줘. <laughs> 너무 예뻐. 맛있겠잖아. 맛있겠다. 와, 근데
응.
이걸 썰 수 있을까, 내가? <laughs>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내가 썰 수 있을까? 안 돼.
어.
와.
근데 우리 그 맛을 잘 모르잖아.
응. 응. 새콤했는데 그 새콤한 맛이 없어졌어. 맛있어, 근데. <laughs> 맛있어. 계속 먹고 싶어. 처음에 우유였거든? 근데 계속 입에 가. 초콜릿 말고 요거해. 맛있다.